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볼 설교 본문을 말씀드리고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설교 본문은 시편 37편 3절에서 7절이 되겠습니다. 시편 37편 3절에서 7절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을 형통하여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자, 저는 방금 읽어본 시편 37편 3절에서 7절 말씀을 가지고 땅을 차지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37주차 수요 중보 기도에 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편 37편을 대략적으로 살펴보고 그 안에서 깨달음을 얻으면 물론 오늘 우리가 하는 중보 기도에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니 같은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함께 결단하는 마음으로 설교 제목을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땅을 차지하는 사람들, 땅을 차지하는 사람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37주차 수요 중보 기도회를 맞이해서 이미 말씀드리고 읽어보았듯이 시편 37편으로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37편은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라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라. 그리고 이와 같은 분위기는 시편 37편에서 지속되고 있음을 봅니다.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라. 이 분위기가. 그러면 궁금한 게 있죠. 도대체 무엇에 대해서 불평하거나 무엇에 대해서 시기하지 말라고 한 것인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 시편 37편 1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자, 누구 때문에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라고 했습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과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편 37편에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라라는 분위기가 지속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후에도 비슷한 구절이 나오겠죠. 그래서 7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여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라고 또 이야기한 거예요. 이유가 궁금하죠? 왜 그러지 말아야 하는지. 물론 불평하는 것이 죄에 가까운 일이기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대단히 당연해 보이지만, 그래도 이 구절에서 또 시편 이 37편에서 왜 계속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이유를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 7절 말씀은 조금 더 나아가서 뭐라고 했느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고 한 거예요. 단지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마는 정도가 아니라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고 했으니까 그 이유가 상당히 궁금한 거죠. 그 이유는 너무 당연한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요. 그럴 만한 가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왜 그럴 만한 가치가 없는 걸까? 그들, 곧 악인, 그리고 악한 꾀로 죄를 일삼는 사람들이 모두 결국에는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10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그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지 그 장소를 자세히 살펴볼지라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잠시라는 표현이 좀 안 와닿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생 동안에 어떻게 악인이 한 명도 없겠습니까? 그리고 나한테 원수가 될 것 같은, 나랑 사이가 좋지 않은 사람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롭게 생겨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러나 영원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관점에서 볼 때, 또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때 결국에는 악인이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심지어 그들이 있는 곳을 아무리 찾아봐도 없을 것이기 때문에, 없어질 어떤 이들 때문에 굳이 불평하거나 시기하는 데에 에너지를 쓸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럴 만한 가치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다들 그런 기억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연애를 하다가 헤어진 뒤에 얼마든지 힘들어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누군가에게 야, 얼른 털고 일어나야지 이렇게 말하면서 꼭 덧붙이는 말이 있어요. 특별히 그 상대방이 참 안 좋은 사람이어서 헤어졌을 때, 야, 그런 사람 때문에 힘들어할 필요가 없어.
그런 데에다 에너지나 시간을 낭비하지 말어, 이렇게 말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인 거죠. 마음과 생각의 에너지를 이 악한 사람들에게 그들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데에 쓸 필요가 없다, 낭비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도 생각해보면 같은 이치가 적용돼요. 제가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끼치는 생각의 양이 있잖아요. 나도 모르게 그 사람한테 시간을 뺏기잖아요. 에너지를 뺏기잖아요. 더 건강한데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본문이 시기와 불평하는데 그렇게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아야 될 이유로 결국 그들은 사라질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이 시편 37편은 한 가지를 더 말합니다. 왜 그들에 대해서 시기하거나 질투할 필요가 없는지, 이 이유가 더 중요한데요. 그것은 무엇이냐? 또 다른 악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합니다. 시기하고 불평하는 것이 죄와 너무나 쉽게 연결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악을 짓고 우리 스스로도 죄를 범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 스스로를 죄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또 다른 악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이유 때문에 그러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본문 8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악을 만들어내지 않기 위해서라도 분을 그치라는 거죠. 새로운 악을 창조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노하는 것을 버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불평과 시기를 하지 않아야 또 다른 악을 만들어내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죠? 내가 누구를 시기하고 막 미워하고 질투하면 마음으로 그 사람을 막 열심히 죽이는 거잖아요. 그런 죄를 짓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러지 말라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않는 사람들, 다시요. 불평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고 분을 그치는 사람들, 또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온유한 사람들이라고 부르죠. 예. 한때 저의 비전은 온유한 사람이 되는 거였어요. 예. 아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얼굴 관리가 잘 안 되거든요. 기분 나쁘면 바로바로 티나고. 예. 온유한 사람을 말합니다. 시기하지 않고 화도 내지 않으면서, 예, 잘 참는 사람들.
그런데 이 본문이 아주 절묘하게도 이러한 흐름이 뭐였어요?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거나 불의를 행하는 자들 때문에 시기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이 흐름부터 약간 변화를 주는 이야기를 이 바로 뒤에 11절에서 하고 있거든요. 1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온유한 자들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화평이 풍성해서 즐거워하게 될 거라고 한 거예요. 이것이 동기부여가 될까요? 아, 온유한 사람이 되면 땅을 차지할 수 있겠구나. 뭐 그런 이유와 목적 때문에 막 온유한 사람이 일부러 돼야 될 필요는 없지만 이 시편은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인상적인 내용이 하나 있잖아요. 갑자기 땅을 차지하게 될 거다라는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이미 살펴본 구절을 생각해보면 바로 답이 나오죠. 앞서 살펴본 구절에서 어떤 내용이 있었어요? 악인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이 땅에서 사라질 거다. 이 땅에서 그들이 있는 곳을 찾을 수 없을 거다. 그러니까 그들을 이 땅에서 찾아보고 또 찾아봐도 그들이 있는 곳을 찾을 수 없다고 하니까 이 땅에는 그런 사람들이 남지 않겠죠. 그러면 누구의 땅 차지가 되는 겁니까? 온유한 사람들의 땅 차지가 되는 거니까 자연스럽게 저 말이 그냥 악인들이 사라짐과 동시에 성취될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37편을 일일이 다 읽어보지 않을 건데요. 왜냐하면 이 37편이 비교적 긴 시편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이야기가 꽤나 자주 나옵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땅을 차지하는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일단 방금 읽은 11절에서는 온유한 자들이 땅을 차지할 거라고 했었는데 세 번 더 나옵니다. 세 번 더 땅을 차지하는 것에 대해서 반복하고 있는데 일단 그 부분을 살펴보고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22절에 보니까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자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봅니다. 그럼 이제 두 번 더 남았잖아요. 29절에 보니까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인이 땅을 차지할 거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온유한 사람, 두 번째는 뭐였죠? 주의 복을 받은 자. 그리고 세 번째, 의로운 사람이 땅을 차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한 번을 더 보겠죠? 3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켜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뭐라고 한 겁니까? 여호와를 바라보고 그의 도를 지키는 자가 땅을 차지하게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자, 이상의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보면 시편 37편에 근거할 때 땅을 기업으로 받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첫 번째, 온유한 자들이요. 두 번째, 주의 복을 받을 자들이요. 세 번째, 의로운 자들이요. 네 번째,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땅을 사기 위해서 지금부터 막 돈을 모으고, 싱가포르에서 땅을 사기 위해서 일단 PR, 시티즌 돼야 하는 그런 상황으로 자격을 막 갖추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물론 성경 말씀에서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라고 할 때 그것이 피지컬한 것인지 실제 땅인지 알 수 없지만 이러한 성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죠. 이 시편 37편에만 이렇게 네 가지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신약 성경에서도 예수님이 이와 유사한 말씀을 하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산상수훈이라고 부르는 마태복음 5장에 보면 이와 유사한 표현이 나와요. 마태복음 5장 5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시편 37편과 두 가지 면에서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했고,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 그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말. 그러니까 시편 37편에서 두 가지와 일치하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신 거예요. 저는 이 구절을 생각하면 생각나는 분이 한 분 있습니다. 인도에서 사역하고 있는 배 드보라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거의 이제 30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인도에서. 결혼도 안 하시고, 여성의 몸으로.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제가 몇 번 간증을 했지만 한참 방황을 했잖아요, 제가. 근데 방황할 때도 저를 묵묵히 기다려주신 약간 어머니 같은 분이세요. 그리고 그렇게 방황을 하다가 우연히, 그리고 억지로 참여했던 수련회 때 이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다시 쭈뼛쭈뼛 교회 공동체로 돌아갔을 때에도 끝까지 저를 잡아주시고 양육해주신 전도사님이셨어요.
이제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돌아왔는데 돌아오자마자 인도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 나가시는 날이 된 거죠. 그래서 뭘 해드릴 게 없어가지고 편지를 적었는데 그 편지의 첫 구절이 저거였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전도사님, 제가 생각하는 온유한 분 중에 첫 번째이시기 때문에 인도라는 땅을 하나님의 기업으로 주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내용의 글을 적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온유한 자는 땅을 얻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잖아요. 악인은 사라진다. 그러면 땅은 사라지지 않는가? 눈에 보이는 어떤 것들은 사라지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또는 현재 이 세상에서 땅이나 재산을 소유하는 방식을 보면 온유함과는 거리가 멀거든요. 참고 인내하고 온유한 사람에게 땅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혹시 여기에서 말하는 땅이 물리적인 땅 또는 그 피지컬한 땅이 아니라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땅을 말하는 것인가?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잖아요. 어떻습니까? 일단 오늘 땅에 대한 이야기를 길게 할 건 아니지만 땅의 소유주는 하나님이죠. 사실 그래서 토지는 처음부터 공공재였습니다. Public property였다는 거예요. 최소한 국가가 형성된 다음에는 국가 소유가 맞습니다. 그런 면에서 싱가포르가 대단히 성경적이죠. 예. 근데 언젠가부터 누군가가 땅을 소유하기 시작하고 그것이 거래가 되었는지 한번 추적해보고 공부를 해볼 필요는 있겠지만 어쨌든 원래 토지라는 것은 하나님의 소유, 원초적 공공재였다라는 거예요. 다만 그것을 하나님이 인간에게 위탁하셨죠. 안타깝게도 땅을 위탁받은 인간들이 경제활동, 곧 거래를 시작하고 그것으로 세상을 지배하면서 소유권을 두고 경쟁적으로 살아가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토지나 재산이나 눈에 보이는 것들이 특정 사람들에게 편중되는 시대를 살게 된 거죠. 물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어떤 토지나 재산을 많이 소유한 분들을 뭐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이슈가, 이 주제가 오늘 설교의 메인도 아니에요. 다만 땅이나 재산이나 물질과 재정에 대해서 소유에 대한 문제로 보시면 안 되고 사용에 대한 문제로 접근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헌금을 위해서 기도할 때 늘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물질과 재정을 소유의 관점으로 보면 안 되고, 왜요? 원래 소유는 하나님 거니까. 소유를 위탁받은 우리가 사용하는 것에 관점을 둬야 하니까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를 묻고 여쭙고 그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 온유한 자들은, 또 복을 받은 자들은, 의로운 자들은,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고 그 도를 지키는 자들은 땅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라는 것을 전제로 한 표현입니다. 반면에 토지나 물질 그리고 재정이 목적이나 수단이 되어가지고 악한 일을 도모하고 악한 꾀를 이루는 자들은 결국 갖고 있던 것을 다 잃어버리고 그 땅에서 증발해버릴 거다라는 거예요. 왜요? 심판을 받을 테니까요. 목적과 수단이 바뀐 사람들이니까요. 이 땅에서 그들은 결국 사라지게 될 겁니다. 오늘 시편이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온유한 자로 사는 거예요. 주님의 복을 받는 삶을 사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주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의인으로 사는 겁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도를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아멘. 그러한 삶이 무엇인지 가장 잘 적용해 놓은 구절이 오늘 이 설교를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던 설교 본문 시편 37편 3편에서 3절에서 7절이 되는 겁니다. 한번 다 같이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을 형통하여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자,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는 삶을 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성실하게 살아가라. 인상적인 구절이죠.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아라. 그러니까 사실 게으르면 안 되는 거예요. 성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라고 했고요. 우리 자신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는 삶을 살라고 했습니다. 그분을 의지하라는 말이죠. 그리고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는 삶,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않는 삶을 살아라. 이것이 한마디로 말할 때 온유한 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저는 특별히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고 명령한 구절이 대단히 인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어로 보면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Rest in the Lord and wait patiently for Him. Rest in the Lord 하라는 거예요. 이게 뭐죠? 잠잠하라 이런 표현을 영어 성경은 rest in the Lord 하라는 거죠. 주님 안에서 쉬라는 말씀이에요. 불평하지 않고 인내하면서 참을 수 있는 온유함이 어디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주님한테 맡기고 주님 안에서 쉴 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서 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본적으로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쉴 수 있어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 쉴 수 있어요. 제가 사실은 쉰 적이 없거든요. 담임 사역을 시작한 이후에. 재직 여러분들이 그래서 권면을 해주셨습니다. 언젠가 휴가를 한번 갔다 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제가 잘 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지? 그러면 남아서 제 자리를 대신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믿고 신뢰해야 잘 쉴 수 있겠더라고요. 어떤 자리를 맡겨놓고 떠나서 쉬려면 나를 대신해서 그 자리를 맡은 사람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되니까. 자, 온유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고 땅을 기업으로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분께 맡기고 쉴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에너지를 쓸 만한 가치가 없는 일에 소모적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해서 선을 행하는 삶. 특별히 인상적인 구절이 있다 그랬어요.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는 삶. 성실이 없으면 굶어 죽는 거죠. 세 번째, 온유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그 도를 행하도록. 마지막, 이 땅의 토지와 관련해서 투기와 같은 불법이 사라지도록. 토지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탁하신 최초의 공공재였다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